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이 2024년 8월 바로 5일 그 월요일에 오늘 새로운 뉴스, 농지의 농촌 체류형 쉼터가 12월에 이제 본격적으로 허용한다는 보도가 농수산식품부에서 오늘 발표를 했습니다. 농촌의 생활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농지에 농촌 체류형 쉼터가 언제 시행을 하느냐? 바로 이번 2024년 12월 달부터 실행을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원래 농촌 체류형 쉼터는 본인 사용이 원칙이고 가설 건축물로서 최대 10평입니다. 필지 가구당 한 채 규정을 해서 난립을 막기로 하고 쉼터도 임대 가능하도록 법을 개정을 했다는 겁니다. 양도소득세, 종부세를 부과가 안 됩니다. 왜냐? 아까 말씀드렸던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지만 취득세 10만원하고 재산세 연 1만원은 부과가 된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농촌 체류형 쉼터. 그러면 도대체 그게 뭔데? 자, 오늘 농촌 체류형 쉼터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이제 농수산식품부가 발표를 한 만큼 이제 여러분들에게 구체적으로 정리를 해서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는 12월부터, 그러니까 금년입니다. 농지에 임시숙소인 농촌 체류형 쉼터를 지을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정부는 일주일 중 4일은 도시에, 3일은 농촌에 각각 머무르는 4도 3촌과 귀농귀촌 수요가 늘자 거주시설인 쉼터를 도입해서 생활인구를 늘려서 농촌 소멸을 막기로 했다는 겁니다. 자, 농촌에 바로 이런 체류형 쉼터를 만들겠다는 내용이 되겠고, 그 안에 실질적인 내부를 이렇게 쉼터를 만들어서 숙박도 가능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에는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 쉽게 말해서 가설 건축물이기 때문에 부동산세 신고가 부과되지 않고 취득세 10만원과 연 1만원의 재산세를 내면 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농촌 체류형 쉼터 12월부터 가능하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농수산식품부는 농지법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개정을 해서 12월부터 가설 건축물 형태의 농촌 체류형 쉼터 설치를 허용하기로 했다는 겁니다. 농막이 아니고요. 임시거주시설인 농촌 체류형 쉼터를 농수산식품에서 이제 법령을 개정을 해서 시행령과 시행규칙을 개정을 해서 이런 농촌 체류형 쉼터를 도입을 한다는 겁니다. 이에 따라서 농지를 소유한 사람은 해당 농지에 전용 허가 등의 절차 없이 연면적입니다. 10평 이내로 농촌 체류형 쉼터를 설치할 수 있게 되고요. 기준 규모는 농막 20평방미터 이내에 1.7배이고 농막과 달리 숙박이 가능하다는 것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런 10평 이내에 이런 농어촌 바로 농촌 체류형 쉼터가 만들어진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가설 건축물인 만큼 안전성을 고려하면은 1층짜리 형태가 적합하다는 게 농수산식품부의 설명입니다. 연면적 33평방미터, 그러니까 10평에는 데크, 정화조, 부속시설 면적은 제외된다는 것. 한 면에만 최대 12평방미터로 주차장도 설치할 수 있고요. 부속시설까지 합친 쉼터 전체 면적은 최대 57평방미터. 그러면은 한 17, 8평이 되겠습니다. 부지는 쉼터의 연면적과 부속시설의 면적을 합한 것의 2배 이상이 돼야 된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의 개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농촌 체류형 쉼터라는 것은 임시거주시설이고 비주택이고 10평 이하고요. 올 하반기 바로 12월 달에 도입을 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농식품부는 내구 연한을 고려해서 쉼터를 최장 12년까지 사용할 수 있도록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 연장이 되면 벌써 12년이 되겠죠. 현재 3년마다 가설 건축물 축조 신고를 하게 돼 있는데 세 번 연장을 하면은 맨 처음에 지은 거 3년, 그 다음에 3년, 3년, 3년 세 번 연장하면은 바로 12년이 넘게 되므로 12년 동안 할 수 있다는 것이 되겠네. 12년이 넘으면 원칙적으로 쉼터는 철거를 해야 됩니다. 쉼터는 농지에 세워지는 만큼 쉼터 소유자는 이곳에서 영농 활동을 해야 된다는 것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고, 자, 농촌 체류형 쉼터가 자세히 이제 그림으로 나와 있습니다. 도시민의 주말 체험 영농과 농촌 체류 확산을 위한 임시 숙소 등으로 활용하기 위한 시설이 농촌 체류형 쉼터이고, 시설 규모는 연면적 33평방미터, 그러니까 10평입니다. 데크와 정화조 같은 것은 별도라는 거. 그 다음에 영농 의무, 일정 면적 이상은 영농활동 의무화가 되어 있고요. 처마 데크도 별도 허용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한지역은 최소한의 안전확보 및 영농 피해 방지 목적으로 해서 붕괴 위험지역 등 특정 지역에는 설치를 제한할 수 있다는 것이 농촌 체류형 쉼터가 되겠습니다. 자, 농수산식품부는요, 농촌 체류형 쉼터가 거주시설임을 고려해서 재난안전기준을 마련하고 주변 영농에 피해를 주지 않도록 설치 요건도 설정을 했습니다. 우선 법으로 지정된 방재지구와 붕괴 위험지역, 자연재해 위험 개선지구, 엄격한 방류수 수질 기준 적용 지역에서는 쉼터 설치를 제한을 했습니다. 지방자치단체도 조례를 통해서 쉼터 설치 제한 지역을 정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자, 농촌 체류형 쉼터 대체 그게 뭔데? 자, 가설 건축물은 주택에 해당되지 않는 만큼 이 농어촌 체류형 쉼터는 가설 건축물이거든요. 주택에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농촌 체류형 쉼터에는 양도소득세와 종합부동산세가 부과되지 않고, 다만 설치 시 10만원의 취득세와 연 1만원의 재산세는 우리가 내야 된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농식품부는 필지당 한 채, 세대당 한 채 등의 규정을 두고 한 사람이 전국의 쉼터를 여러 곳에 짓는 것은 그것은 규제할 예정이고요. 반대로 여러 세대가 하나의 쉼터를 나눠 갖는 것도 인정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비농업인은 본인이 소유한 농지에만 쉼터를 지을 수 있지만은 농지를 빌려 쓰고 있는 농업인의 경우 농지 소유자에게 사용 승낙을 받은 뒤 쉼터를 설치할 수가 있습니다. 전기 수도 연결은 쉼터 설치 전 지방자치단체 확인이 꼭 필요하고, 이와는 별개로 농식품부는 지자체가 쉼터 단지를 조성하거나 개인이 특정 구역에 쉼터를 설치해서 다른 사람에게 임대할 수 있게 하는 것도 가능하도록 내년 시행을 목표로 해서 내년입니다. 이건 농지법 개정을 추진해주고 농어촌 쉼터는 12월이라는 거 혼돈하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농식품부는 이 경우에는 건축물이나 가설 건축물 모두 가능하게 할 계획이라고 얘기를 하고, 쉼터에 전입신고가 가능한 만큼 농업계 일각에서는 쉼터가 위장 전입에 악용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도 나옵니다. 그래서 관련 질의에 농수산식품부는 쉼터는 임시거주시설로 상시거주를 위해서 전입 신고를 하는 것은 가급적 지양해달라고 하면서 행정처분 근거 마련에 대해서는 관계부처와 협의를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10평 내외의 농수산식품부의 농촌 체류형 쉼터의 사진을 보고 계십니다. 농식품부는 농막도 입지 설치 기준을 갖추면 3년 이내 유예기간을 두고, 농막입니다. 이건 농막이 많이 설치됐던 그러한 불합리한 것을 합리적으로 하기 위해서 농막도 입지와 시설 기준을 갖추면 3년의 유예기간을 두고 쉼터로 전환할 수 있도록 절차를 개선하기로 했습니다. 농촌 체류형 쉼터, 농막과의 차이점은 한마디로 여기는 우리가 쉴 수 있고 주거를 할 수가 있다는 것과, 농막은 다시 말씀드리면 원래 쉴 수 있는 공간만 되지 잠 같은 것은 숙박은 안 된다는 그런 내용이 있고 평수부터가 틀리죠. 자, 그래서 농막은 창고 등으로 사용되는 시설입니다. 법적으로 숙박이 금지되어 있지만은 입지되어 있고 농촌 체류형 쉼터는 숙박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농막은 그래서 여기 봤다시피 숙박이 금지되어 있지만은 현재 농막은 전국에 23만 개, 맞네요. 전국에 23만 개가 있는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농식품부는 농막을 농지대장에 등재하도록 의무화할 예정입니다. 자, 농막이 아니고요. 지금 설명드린 것은 농촌 체류형 쉼터가 되겠습니다.
기존 농막을 유지하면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추가로 만든다면 농막과 쉼터의 연면적을 33평방미터 이내로, 그러니까 10평 이내로 지으면 되는 것이고, 농식품부는 농막의 경우에도 연면적과 별도로 데크와 정화조 처마를 만들 수 있게 하고 한 면에 한해서 주차장 설치를 허용할 계획입니다. 그러니까 좁은 농막을 농촌 체류형 쉼터 같이 똑같이 적용을 해서 기준이 맞는다고 한다면은 10평 이내로 지으면 되고, 그리고 그 연면적과 별도로 데크 정화조도 할 수가 있고, 한 면에 한해서는 주차장 설치를 허용한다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농식품부는 농막을 주거용으로 쓰는 법 위반 사례가 나오자 지난해 5월 농막 규제를 강화한 농지법 시행규칙 개정안을 발표했으나 야간 취침금지 등의 조항이 과도한 규제라는 논란이 일자 당시 이번과 같은 개정 방침을 이제 그때 내용을 처리하고 이번에 농어촌 체류형 쉼터를 새로이 만들었다는 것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희 연구소에서는 이런 농촌 체류형 쉼터라든지 농막에 관련된 내용, 또 농지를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 그리고 용인시와 안성시 토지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연구하는 저희 연구소라는 것을 알아두시고, 이러한 내용에 대해서 질문사항이 있으면 여기 010-5477-2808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 동영상에서는 바로 농지에 체류형 쉼터를 12월부터 지을 수 있고, 농촌의 생활 인구를 늘리기 위해서 농촌 체류형 쉼터를 12월부터 시행한다는 농수산식품부의 발표를 여러분들에게 요약해서 정리를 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오늘 또 저희 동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에게 감사드리면서 8월 무더위가 한창입니다. 폭염이 오고 있습니다. 건강에 주의하시면서 저희 동영상에도 더더욱 관심을 가져주시길 부탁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